이동하시죠. 예.
네, 둘 예약.
아니 좀 쉽게 해준다면서요 지금.
아, 기다리세요. 가세요.
몰골이 말이 아닌데.
가보시면 돼요. 아니.
Go straight.
내려가세요.
샤워실 가야지.
어디로 가?
자,
아, 왜 강으로 끌고 가냐?
Follow me.
그래 또.
Go straight.
아, 저기 갈게요. 알았어.
지석진 씨, 휘파람 한번 불어주세요.
예?
휘파람 한번 불어주세요. 콰이강의 다리.
설마 바나나 보트는 아니죠?
야, 근데 야, 갑자기 구명조끼가 보인다. 야, 근데 저기 야, 갑자기 구명조끼가 보인다.
아, 물에 빠지는구나.
뭘 타나 본데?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샤워를 시킨다든지 조끼를 왜 입혀요?
자, 이거 일단 입으시면 샤워 시켜드릴게요.
아니,
샤워를 좀 해야 돼.
자, 입으시면 씻겨드릴게요.
조끼를 입고 샤워를 해요?
그래요?
입으세요, 입으세요.
자연이 씻겨줍니다. 자연이.
안 가르쳐줘. 너무 안 가르쳐주니까.
입으시면 씻겨드려요.
아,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여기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구명조끼는 참 오랜만인데 좀 뭔가 좀 심한가 본데 여기가? 어?
아, 뭐가 없어. 그냥 보트가 끝이야. 보니까.
별거 없네.
보트야, 보트.
아, 생각보다 약한데요?
근데 딴 게 아니고 뭐 샤워를
네?
아,
알아서 뭐 해준다 했잖아요.
곧 씻으실 수 있어요.
네.
가시죠. 자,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오세요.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에요?
네, 이거
아, 이게
이거
아니에요.
아니네.
아니에요. 자, 이리 오세요.
아, 그래요. 우리 촬영팀이 저기 있으니까.
어떤 거? 아, 별거 없지 뭐. 이거 뭐 있겠어 이거.
자, 별거 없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뭔데요?
이거 뭐 다 같이 타네 뭐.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시고요. 자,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아, 여기 아니에요?
보트 아닙니다, 여러분.
아, 뭘 타는 거예요?
끝에 배가 있어요.
아니, 저기 배 좋은 거 있는데 왜?
자, 좋은 배 여기 있습니다.
아, 뭘 타는 거야?
자, 이쪽으로 오세요.
에이, 장난치지 말고 이거. 아, 이걸 탄다고?
자, 이거 타시면 돼요. 얼른 들어오세요.
아니, 왜 좋은 배 놔두고 이걸.
잠깐만, 이렇게 이거 타라고요, 그냥?
그냥 서서 가는 거예요?
와, 나 이런 건.
이거 뭐 하려는 거지?
이거 타고 가나 보지?
이거 타면 가는 거예요, 그냥?
그냥 가봅시다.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일단 타봐요. 자, 타.
아, 탈까요, 그럼요? 알았어요, 탈게요.
이게 뭐야? 아유, 그냥.
자, 이 배를 봐.
어우.
이걸 타고 가는 거야.
왜? 저기 타면 더 좋은데?
굳이. <laughs>
왜 여기 타는 거야?
스릴이잖아요.
아, 매연이 일로. 아우, 매연이 심하네.
이제 출발하면 안 그래요.
아, 매연이 아주 심해.
그 입 좀 다물어요. <laughs>
아, 불편해.
아, 진짜 엉덩이가 좀 아프네.
아따, 희한하네.
오케이, go go go.
자, 뗏목 투어 갑시다.
Let's go.
자, 바람 만들어주세요.
간다.
좋아. 우후.
뭐가 너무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이거 뭐야?
와.
야, 엉덩이로 물이 들어와. 엉덩이로 물이 들어와.
아, 진짜!
야!
이야, 이거 좋네.
야, 니네 모르지? 여기는 물이 들어와, 엉덩이가.
야, 뒤에 물이 들어온대. <laughs>
내가 뭐라고 그랬어? 씻겨준다고 그랬잖아.
이거 봐!
야, 일단 좌욕으로 해, 좌욕으로.
혜련아! 어우, 이거 멀미 나겠다. 매연이 너무 심하네. 어우, 매연이 엄청나구나, 이거.
발에 물 좀 담가봐.
이게 뗏목이지 뭐.
그래요?
아, 발 좀 담궈볼까?
어, 발 담가봐.
오, 야, 이거. 야, 이거 나 느낌 좋네. 기분 좋은데? 야, 시원하다.
시원하지? 좋지?
야, 이거 언제 해보겠냐, 이거.
이거야, 이거!
시원해? 야, 엉덩이가 시원한 게 아주 그냥.
와! 약간 잠깐 이거 봐봐. 이렇게 해봐.
야, 우리 핸드폰 안 갖고 왔지?
하늘을 봐봐.
우리 누워볼래. 언니 나 누워볼래.
어, 누워봐.
와, 와, 대박. 와, 와, 대박.
와, 좋다.
와, 너무 좋아. 누워볼까, 한번?
저 하늘을 봐봐, 누워서.
와!
대박이지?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따라라.
라라라라 혼자가 아니야.
야, 하늘 봐, 하늘, 하늘.
하늘 봐. 언제 이렇게 하늘 보겠어.
뭐 하는 거야? 오케이? <laughs>
이런 기분이 있네. 아,
물소리 봐, 물소리. 하늘과 물과.
자세히 보면은 자연이 뭐가 이렇게 있어.
맞아.
군데군데 뭐가 있어. 이게 구름이.
약간 정말 정글 투어 같지 않아?
예. 아니, 이 박이조 투어를 뭐라고 못하겠네. <laughs>
와, 너무 좋다.
아, 이게 얼마나 긴 거야? 길이가 길대? 아니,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게 답니까? 좀 더 익사이팅한 걸 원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처음에는 한 5분 즐거웠거든요.
네.
살짝 지루해져요.
아우.
똑같잖아요.
다 와가요. 다 와갑니다. 예. 자, 여러분. 거의 다 왔고요.
왔나 본데요?
어? 거의 다 왔나?
줄 끊었어. 저기 내렸어, 저랑.
네, 다 왔나요?
잠깐만.
내리라고요?
내리라고? 왜? 내리라고?
수영해서 간다고?
Why?
아, 이거 뭐야? 수영해서 간다고?
이제 씻겨준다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씻겨드린다고 했잖아요.
아, 뭐 이런 거지 같은 게 다 있어요?
아니, 이게 이런 식으로 씻는 거 싫어요.
제가 씻겨드린다고 몇 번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샤워.
아니,
자, 물에 들어가세요.
잠깐만요. 이거 둥둥 둥둥 떠내려가는 거예요?
자, 네, 맞습니다. 둥둥 떠내려가시면 돼요.
아이, 뭐 하라면 하겠지만.
자, 들어가세요.
자, 남자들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아이, 뭐 가라면 가야지. 아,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야, 물 먹었다. 어때, 어때? 괜찮아?
시원해, 시원해.
자, 내려갑니다. 저도.
아, 둥둥 투어.
야!
둥둥 투어.
아, 재밌다. <laughs> 너무 좋아. 들어와.
아, 둥둥 투어.
아, 여러분 뭐 하세요? 들어오세요.
이렇게 떠내려가는 거예요?
진짜요? 아니, 그럴게요. 저 씻으러 갔다 올게요. 알았어요.
시원하지?
너무 좋아. 들어와, 진짜로. 너무 좋아. 들어와, 진짜로. 들어와, 진짜로.
아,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제가 원래
예. 편히 가면 안 돼요? 너무 시원해. 시원해. 혜련아! 좋아. 좋지?
빨리 간다, 되게.
어.
와, 되게 빨라.
어, 진짜 좋아. 벌써 이게 왜?
몸이 저절로 쑥 떠내려가네.
이게요. 엄청 빨라.
너무 좋아.
우와.
다들 누워봐.
우와.
혜린이 어디 갔어요?
이게 누워있잖아.
이게요.
누워있으면 되게 빨리 가.
아, 누워 있는 게 낫나?
어, 나 누워봐. 다들 누워봐. 되게 빨리 가.
야, 누워봐. 엄청 빨라.
만스 누워봐.
와, 엄청 빨라. 와, 진짜 빠르네.
우와.
진짜.
좋아, 좋아.
떠내려가. 와, 엄청 빨라. 누우니까.
지가 알아서 가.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용만 어디 갔어요? 나를 챙겨야지.
대박이지?
어, 대박이야.
지가 알아서 가.
와, 힘 빼고 누우니까 와, 예술이다.
지가 알아서 가.
와.
어, 되게 빠르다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laughs>
이게 뭔 투어가 이 모양이야?
아니, 우리가 언제 콰이강에 떠내려가 보겠어.
아, 맞아.
떠내려가는지 몰랐어, 처음에.
지금 떠내려가고 있는 거야.
이게 콰이강인 거지?
지금 엄청 빨리 거의 반은 왔어.
와, 엄청 빨라. 아니, 이런 경험을 어디서 해보겠어. 떠내려가. 와, 엄청 빨라. 누우니까. 혜련아, 이걸 뒤집어가지고 물에서 걸어봐봐.
어? 어.
그럼 걸어져. 이렇게 해서 걸어가는 거야, 그냥. 어, 걷는 거야, 지금. 걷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아, 이렇게 걷는다.
이렇게 그냥 걸어. 그냥 걸어봐.
어, 걸어져, 걸어져.
걸어줘. 발밑이 걸어줘.
걷는데, 야, 걸어진다.
걷는 거야.
발밑이 걸어줘.
야, 물에서 걸어져.
발밑이 걸어줘.
발 밑에 야, 걸어진다.
발밑이 걸어줘.
야, 물에서 걸어져.
발밑이 걸어줘.
발 밑에.
우와, 걷는다.
진짜 걷는 거야.
막 걸어. 똥똥똥.
아, 근데 이게 너무 즐거운 행위다. 너무 즐거워. 이게 너무 좋아. 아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저게 왜 즐겁지 않은데 너무 즐겁습니다, 여러분.
너무 즐거워. 아이가 되는 것 같아.
이거 나요, 방콕 가서 한 거 중에 제일 재밌어.
아니, 도시 남자라며.
난 도시남자 아니었어.
도시에서 놀고 싶다며.
나는 늘림을 좋아하는 남자야. I love Kwai River. 야, 물이 너무 시원하다. 그지, 누나?
깨끗이 뛰고 있어.
아,
우리 two shot.
이게 two shot, 여러 떼샷도 나오고.
우리 two shot. Two shot.
야, 이런 걸 해보네. 태어나서 이거 평생 할까 말까 한 투어다, 이건 진짜.
아, 저 집 보이는 거 보니까 거의 다 많이 왔어.
에이, 좀 더 해야지. 아, 이거 더 해야지, 짧어.
이거 그냥 수영장보다 훨씬 재밌는데. 저 오른쪽!
아웃하래, 아웃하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더 가도 돼.
아, 이렇게 해서 저 방콕까지 가야 돼.
끝난 거야?
계속 가.
발 닿으면 안 돼.
오!
저거 타고 가는 거래. 오빠! 이거 타고 가는 거래. 빨리 와.
하래.
끝이야? 더 안 가?
아, 가기 싫어.
아이씨, 재밌었는데 이제. 너무 짧아.
올라가는 거 너무, 너무 지루하다며.
아, 한 20분 더 해야 되는데.
황당했는데 재밌네.
이거 한 번 더 가고 싶었어.
너무 재밌어. 한 번 더 하면 안 돼?
한 번 더 하고 싶어.
너무 재밌다.
박 팀장, 이거 한 번만 더 갑시다. 몇 바트면 되겠어? 얼마면 되겠어? 얼마면 되겠냐고.
이 정도로 한 번 더 가면 좋겠다.
네. 아, 진짜 재밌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여기는 진짜 뭐라고로만 그러려면은 잘하네.
이런 거 언제 보겠어? 할 수가 없어, 이런 거.
여러분, 콰이강에서 투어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저희 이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예상을 못 하다가 이렇게 뛰어들고 하니까 더 재밌네.
야, 안 뛰어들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래서 자연 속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생기나 봐. 아무 생각이 안 나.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 잡생각이 없으니까.
욕심도 없어지고. 여기 보기, 야, 그리고 구름이 너무 이쁘게 떴다.
입체감이 아니라 선명하지.
아니, 그림이야, 완전히. 뭐 어떻게 저렇지?
지금 우리가 핸드폰을 써, 인터넷을 해, 텔레비전을 봐, 차가 막혀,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이렇게 생활하고 있잖아, 지금.
자, 도착!
와우, 정말 좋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잠깐 너무 좋았지?
네, 아니 그리고 계속 참 좋습니다.